구독해주세요. 뿌이뿌이. 뿌이. 얘는 진짜 빨랐대. 유니미니. 네? 엄마가 재밌는 거 사왔는데. 우와. 그래서? 왜요? 왜요? 와도 돼요? 네, 거기 가서 한번 앉아보세요. 제가 한번 열볼게요 우와. 우와, 이거 뭐예요? 이거 유니꺼 아니에요? 아, 나 이거 먹고 싶다. 여자건데 여자꺼. 여기서 하나씩만 골라봐. 시크릿 티죠? 저 초록색이에요. 저 초록색, 초록색. 어? 저이거요 그거 할 거예요? 네. 오늘 어, 일째가냐 이거? 아니 이거. 요이거 여자 건데요? 여자 거예요? <laughs> 네 여자 거요. <laughs> 하나씩 골랐어요? 네. 하나씩만. 미니 하나, 유니 하나. 둘 중에 하나. 이거요 유니는 그거 할 거요? 미니는? 저 이거요. 그거 할 거요? 빨아먹는 거. 하루에 하나만 먹는데. 이거 만약에 한개 이상 먹으면 이게 립스틱으로 변한대. 두개 먹으면요. 두개 그러니까 먹으면요? 하루에 하나 이상 먹으면 립스틱으로 변해서 이거 올때 입술이 초록색으로 변한대. 이거 하나 이상 먹으면 치약으로 변한대. 치약. 나 껌인 줄 알았는데. 지금은 껌인데 하루에 하나 더 먹으면 어, 나 치약으로 변한대. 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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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껌. 진짜 달라요. 음, 한번 먹어보세요. 한번 오. 오, 여러분. 응. 이거 우리가 한번 제작해봤는데, 이거는, 어, 리스트처럼 한 다음에, 암맘맘하고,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먹한번 <laughs> 네. 먹어볼까? 이건 껌. 근데 이거 더, 이거 먹고 또 먹으면 최악이 된대요. 껌, 껌. 맛있겠다. 뭐야? 음, 맛있다 음, 딸기 맛. 이거 그거 같은 그거 같은데? 이것도 딸기 맛이에요. 풍선껌도 되는 거 아니야? 응. 풍선껌? 이거 진짜 하는 거예요. 색깔이 예뻐요, 여러분. 와우. 맛있어. 되게 예뻐요. 맛있다. 아, 풀었다. 풀은 뭔데? 아이뭐 아이고네요. 그럼 이제 이거 엄마가 치울게 네. 그데 이제 내일 먹는 거야. 에이. 치 <laughs> 음. 오늘 하나 이상 더 먹으면 어떻게 된다 했지? 얘는 치아. 치약. 치아기 내고 얘는. 립스틱. 립스틱이 되는 거야. 이제 엄마 치울 거야, 알았지? 네 응, 응. 오늘은 그만 먹는 거예요. 이제 나눠 찍 뭐. 응. 먹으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살짝. 넣어야 돼. 아, 다 먹었다. 아니, 다 먹었네. 그러게. 나, 그래도 봤다. 그럼 가볼까? 유니야, 어. 우리 한개더 먹을까? 엄마가 한캔 먹지 말라고 했잖아. 음. 여기서 쏟아볼까? 아. 응. 여기서 또다 볼까? 예. 유니야, 이거 한개더 먹을까? 엄마가 치약 된다고 했잖아. 아니야 괜찮아, 이거 치. 취... 이거 칫솔에다가 바르면 되잖아. 오 그래. 가자, 가자. 여기서 한번 칫솔 해볼까? 그래. 빨리 빨다 할까? 우후, 우후. 진짜 치약인지 닦아볼까? 응 어. 아! 이거 끌려 끌릴꺼야 길도 작아 안 멋있어 네, 네. 아. 응. 어, 와야에어볼까 네. 치약처럼 안되는데 그래? 어? 우리 응. 잘했어, <laughs> 맛있다, 응. 우리 껌이니까 뱉어야겠다 잘했어 오빠 이거 껌이야 맛있다 우리 이거 취향저격 껌인데? 응더 먹을까? 그래 나 먼저 먹 유니 미니어딨어 유니 어디 있지? 왜요? 하. 이거 치약이 아니라 껌인데 껌. 어,